굉장히 건물이 이쁘다 이런 생각도 했었고요.
고등학교 이 학년으로서 입시를 이제 시작하는 과정인데 경희대학교 입시 설명회를 들음으로써 어떤 입시 전형이 있고 또 어떻게 대비하면 되는지를 여기서 배워가서 앞으로 입시를 완벽하게 준비하기 위해서 이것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
어, 일단 고등학교 교육과정까지 문과랑 이과랑 나눠지는 그런 구조였는데 어, 그런 게 전 너무 싫었어요. 그래서 이런 경희대학교는 특히 그 교양 과목이 많이 개설돼 있어서 이런 문이과의 그런 나눠졌던 폭을 좁혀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걸 기대하고 왔습니다.
네, 저는 대학교에 올라와서 홍보대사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요. 고등학교 때 공부 안 될 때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블로그에 들어가서 이제 대학생활에 대한 팁도 얻고 고등학생 입시 준비하는 팁도 얻고 하면서 되게 많은 힘이 됐었어요. 그래서 나도 꼭 대학생이 되면은 저 언니들처럼 꼭 홍보대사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경희대학교에 진학을 하고 이제 진짜 홍보대사 활동을 하면서 고등학생 친구들을 만나면서 그 친구들이 필요한 정보도 주고 <clears throat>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고 저를 나타내는 경험을 하면서 되게 잊지 못할 대학생활의 추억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저는 면접이나 자소서를 준비할 때 경희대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경희대학교 공식 홈페이지나 희아띠랑 블로그 같은 것을 많이 보며 참고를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제가 자소서를 쓸 때는 먼저 학교 생활 충실자 전형이라는 것을 고려해서 제가 얼마나 학교 생활에서 성실과 인내로 어, 충실하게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에피소드를 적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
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쓸 때 굳이 꾸미려 쓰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다면 면접관들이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잘 알아봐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
경희의 미래!
우리의 미래.
저희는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.